지려버려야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모두 반갑습니다. 다이아 이 승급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죠. 다이아 이에서 삼으로 강등되고 너무 오래 있었어. 금방 다시 올라가야죠. 근데 상대가 야스오야. 이 후픽 야스오 진짜 짜증난다니까요.
절 못 믿는 거예요?
아니 왜 아리를 보고 뒤에 야스오를 픽하냐고요. 매너 없게. 다른 거 해도 되잖아.
뭘 원하는지
아니 그냥 막 이로 막 들어 막 밀고 들어오면서 장막 쓰면은 그냥 뒤진다니까? 존나 사기야 그냥. 안 너무 역겹고.
망설이지 말아요.
아니 이게 왜 닿냐고. 그냥 일단 지에이피가 나올 때까지는 씨에스만 얌전히 받아먹어줍시다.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거든. 마음대로 하세요.
아 개머리! 나이스! 목숨 걸고 목숨 걸고 했다. 개쉐이들아.
절 못 믿는 거예요?
아 이거 라인 개 에바잖아. 라인 좀 밀어달라니까. 카직스 진짜 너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냐? 나는 진짜 너 봐줄라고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봐줄라고 새 라인을 버렸어.
뭘 원하는지 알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봐 이거. 아 진짜 이 서운함을 내비쳐야 됩니다. 진짜 존나 이건 에바잖아요.
가시죠.
아 할맛 안 난다. 이 게임 해야 되냐?
이제 끝이에요.
그래도 카직스가 캐리하니까 좀만 기다려봅시다.
마음대로 하세요.
야, 이게 맞아? 아니 이게 왜 맞아? 저 사정거리 밖으로 벗어났는데. 아, 주작입니다. 이거 패치하세요 라이엇 여러분. 개 족버그.
저 몸이
아, 플래시 쓸걸. 아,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세네 카직스. 오케이, 얌전히 버스 타겠습니다. 더 이상 안 찡찡거리겠습니다. 이렇게 캐리하면은 그래, 이렇게 보답하면 됐지. 내가 이렇게 위에 봐준 거. 이것도 캐리 만약에 못하고 이렇게 그냥 져버렸으면 그럼 진짜 리얼 쉣 억울한 건데, 뭐 저렇게 캐리 해주는데 뭐 별말이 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음,
아니야, 그거 터트리면 어떡해. 야, 그레이브즈 일로 오는데. 아, 더 이상 안 찡찡거리겠습니다. 조졌다. 싫어요?
아,
오, 쉣! 아, 이 더블 킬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 쉔이 플래시만 있을 때마다 우리가 싸움 이길 것 같은데. 진도 회복이라 애쉬로 궁극기로 이니시하면 되고, 물론 야수 장막을 피해야 되긴 하겠지만 여러가지로 쉽진 않습니다.
저 몸에 있는 거예요?
내가 초반에 너무 말려서 게임이. 얘네 둘은 뭐 세트야? 뭐 버거, 버거 감자튀김이야? 햄버거 감자튀김이야 뭐야? 왜 계속 돌아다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진 일단 회복 플 뺐다. 게이득이야 이거는. 다음, 다음 턴에 뒤, 죽일 수 있어요.
망설이지 말아요.
제발. 이게 내야. 어디가? 하하하하. 놀이고 있었질옹. 아, 뭐야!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나도 매혹을 못 맞출 때가 있기 때문에. 나이스! 카직스 지금 존나 세다니까요. 하지만 그게 다 뭐, 누구 때문이다? 바로 나 때문이다. 아시겠어요? 이거 왜 아직도 안 나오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다 이렇게 희, 희생해 줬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세요.
자, 카직스도 알고 있으면 됐습니다. 캐리 하셨으면 돼요. 자, 알고 있잖아. 카직스도 지가 잘못한 걸.
비밀에 계셔요.
내가 이렇게 라인을 봐줬는데도 라인을 밀어주지 않고 그냥 지 정글 먹어가지고 이 세 웨이브 네 웨이브가 그대로 타워에 처박히는 엄청난 상황이 벌어져서 미드가 사 렙에, 사 렙 대 육 렙이 되는 엄청난 렙차가 벌어졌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십이 렙 대 십이 렙.
파괴했습니다.
이게 누구다? 바로 안양학씨다. 딱 지금 족발 와서 문 앞에 대기 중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딱 이기고 승급한 다음에 기분 좋게 딱 먹으면은 안 개꿀띠. 아, 이거 쉔, 아, 이거 살짝 불안한데. 어, 텔포가 있었구나. 와! 대가리 한 방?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아까 이긴 것은 내가 진을 자, 잡아놨기 때문인가?
죽여! 나이스! 템이 너무 비루해 지금. 내가 너무 그지야. 십 어시스트라. 이거 거의 아리, 아리 서폿이잖아. 모르가나보다 템 안 나왔어. 하지만 카직사 캐리하면 됩니다. 이 캐리로 보답하면 돼요 진짜로. 어 씨발 에바지. 시식이 존나 많아.
생중 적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최선을 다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어차피 초식에 써도 레온한테 뒤지는 거라 안 썼습니다. 어디까지 오누? 야발라마 씨. 싹퉁 바가지 없는 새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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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차피 아리는 한방이라고.
Triple kill.
지제. 아 이렇게 버스 받는 거지. 나이스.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승리.